야, 너 왜 그러고 핸드폰을 봐? 와. 그거 내가 썰어줄게. 솔직히 칼질은 내가 본인보다 잘한다.
본인 이거 해.
응. 이건 내가 도사지. 이게 조금 해야 먹는 맛이 있지, 씹을 때. 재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 봐.
그만 나와줄래?
와우, 야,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여. 그지 않아? 노바지새우. 이게 몇 마리라고, 여보?
120.
120마리. 뭔가 셰프 같은 느낌이다.
옷이 너무 근데 흥신나지 않니?
잠옷인데 뭐 어때? 아, 이거 좋네. 아, 이거 좋네. 이거 딱 좋네. 오늘 살찔 예정인데? 여보, 이거 봐봐. 명절에 음식 도와주는 남편. 아주 따뜻하지 않아? 딱 들어도?
몇 년 했다고 저거 진짜.
따뜻해, 안 따뜻해? 따뜻해, 안 따뜻해? 드디어 꼬지를 다 꽂았습니다. 이제 붙이기만 하면 되겠죠? 우리 현솔이는 지금 이 동그랑땡 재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 집 메인.
이게 사실 가장 쉬운 일이죠.
쉽다고?
가장 쉬운 일 하면서 생색내는 현솔이.
먹지 마, 너 이거 먹지 마.
사실 내가 이걸 좋아하지. 아니야. 왜? 니네 거기서 뭐해? 잠깐만, 니네는 지금 엄마 아빠 열심히 음식 준비하는데 여기서 뭐해?
아니, 아니지. 됐다.
아, 구석탱이에서 이러고 있는 거야?
야, 형준아. 저 바람, 아, 비켜, 이 바람.
이거는 해산물은 명절에 문어 뭐.
아, 선풍기 틀어놨어. 여기 더워서? 아, 잘하고 있네. 어? 우리 똥방구들.
야, 영희야, 역시 시원해, 그치?
<laughs> 똥방구들. 아유.
다 하고 새우나 사러 나갔다 올까 봐. 뭐 사러? 새우.
무슨 새우?
새우 이따 좀 쪄먹게.
저녁에?
응.
아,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게장도 있어, LA 갈비도 있어.
왜? 아, 명절에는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 헤비한 게 넘어서는 너무 이건 그레이트 헤비야. 이건 너무 많이 먹어. 그렇게 되면.
나 원래 그레이트 헤비 되게 좋아하고. 근데 있어야 될걸?
어차피 이 전도 몇 개 먹을 거 아니야.
아, 먹지. 근데 뭐 여러 가지 먹는 거지.
야, 어른 4명이서 뭘 그렇게 많이 먹어.
아, 뭐 먹고 살자고 다 하는 짓이지.
새우를 무슨. 아니, 여기 새우가 이렇게 많은데?
이거랑 또 달라.
이거 상상도 못 하겠다. 새우가 120마리인데 새우를 또 사 먹어?
자, 안방 그릴이 준비됐고요. 계란도 준비됐습니다.
아우, 이거 봐.
안 볼 거야. 아, 저희 집은 부침가루를 절대 넣지 않습니다.
너 절대야.
왜냐? 그냥 안 넣는 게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오, 딱 봐도 보기 좋아.
좋아. 내가 요리하고 갔다 와.
딱 봐도 보기 좋잖아. 딱 봐도 보기 좋지. 이거 봐.
아니, 하지 말라고.
얼마나 맛있겠어.
야!
얼마나 맛있겠어.
아니, 저기서 요리, 저기서.
자, 오, 좋아. 한번 뒤집어 볼까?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엄마 이거 꾹 해고 있을래?
뭐가? 왜?
막걸리나 한 통 사오게.
아유, 됐어.
아, 진짜 아쉽다.
동결건조.
동결건조가 무슨 뜻인지 알아?
몰라.
그건 더 어린인데 모르는데 동결건조가 무슨 뜻인지 모르면서 자꾸 동결건조 그러고 있어.
우와, 아빠요. 네네네네네. 동결건조. 우와, 아빠 이거 봐.
네 거도 봐야 돼? 와.
살짝만 베어 먹어.
안 먹고 싶은데? 아, 맛은 있는데. 자, 막걸리를 한 잔 먹겠습니다. 막걸리. 자, 엄마랑 현술이는 한숨을 쉬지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봐.
아니야.
아, 와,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다 지금. 전, 와, 이거 맛있어 보이지 정훈아? 여보, 여보, 말도 안 된다. 이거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어 지금. 와, 이거 한 잔 먹다가 얘가 너무 노릇노릇해졌네. 근데 이거
다 타네, 다 타, 이 사람아.
난 잊을 수가 없었네. 뭐, 엄마 쳐다보는 눈빛이 하나 더 먹고 싶은 느낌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예술입니다 이건 진짜.
하지 말아봐.
미쳤다, 미쳤어. 와, 이거 하나 먹어줘야지 또. 와, 오늘의 마지막 잔. 자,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와, 여보, 전생에 착한 일을 많이 했나봐. 나 이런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지금. 자, 이번엔 동그랑땡입니다. 동그랑땡, 동그랗게. 안 동그랗다. 실패다. 이거 봐. 얼마나 좋아. 와우, 서프라이즈. 이건 서프라이즈에 나올 만한 일이다. 어우, 좋다, 좋다. 참, 이건 진짜 맛있긴 하겠다. 실패한 거. 실패! 아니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그, 뻑뻑함이 왜, 뻑뻑한 재료가 안 들어가서 그런가? 너무 맛있다, 이거.
잘한 거지.
원래 뻑뻑하지 않아, 동그랑땡은? 그 사 먹는 거는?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이거는,
아우, 그건 맨 밀가루지.
엄마, 이거 뜨거워, 살짝. 이거 먹어봐, 이제. 이거는 살짝 그거야. 덜 한 거. 이거 이대로 장사하면은 완전 대한민국 맛집 될걸? 전집, 전 맛집? 진짜 내 생각에는 이거 대한민국에서 한 세 번째로 맛있을 수 있어.
아빠 이거 아주.
아빠 해줘, 그거? 일로 와봐. 아, 옷을 거꾸로 입었어? 요렇게 돌려야지, 요렇게.
아, 이거
근데 정준아, 이거 겨울 거야. 지금 못 입어. 더워.
아니야.
쪄 죽어, 이 사람아.
겨울이라고, <laughs> 겨울 옷이라고, 정준아. 패딩처럼 돼 있는데 안에가?
아니, 못 입어.
이거 입을 거야? 정준아, 이거 지금 밖에 이렇게 30도의 더위인데 이렇게 입고 나간다고?
엄마 배 먼저 알아.
아, 그래. 그러렴. 네 맘대로 하렴. 자, 아무튼 장장 거의 3시간에 걸친 전부치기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아니 이거 있다.
거의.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아, 이게 진짜 역대급 맛이야, 역대급.
보면서도 덥대, 안 더워. 난 덥다, 더워, 더워 했더니 그거 입고 나가면 안 되거든요.